안녕하세요, 백곰입니다. 요번에도 이제 10억 골드 벌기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 또 구입하려는 사람이 있네요. 되게 엄청 싼 값에 떨어지긴 했는데 이분한테 팔도록 할게요. 갑시다. 이게 팔리네. 팔리니까 재밌는데? 쏠쏠한데 뭔가? 오케이. 이거 500만 골드에 좀 많이 싸게 하는 것 같긴 한데, 네, 뭐 이 정도면 됐죠. 일단 게임을 이제 시작하기 전에 한번 아이템을 하나 갈아 끼워주고 싶은데 요 장갑을 사용할게요. 제가 이제 주 자원이 너무 부족하더라고. 그래서 주 자원을 회복시켜주는 저 옵션이 달린 장갑을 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못 참겠어. 저기 지능 옵션이 달려있는 것만 좀 돌려서 괜찮은 걸로 띄우도록 할게요. 지능 옵션만 마부로 좀 쓸만한 옵션으로. 오케이, 네, 여기까지 하고 여기다가 이제 그 가차 없는 미상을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도 끝까지 해주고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장갑에 자원 옵션을 바르니까 확실히 분노 관리가 편해졌네. 많은 사람한테 추천하고 싶다 이거. 클리어.
A few moments later.
앞에 사실 영상을 하나 찍었었는데 그게 통째로 날아가는 바람에 상당히 곤란하긴 하네요. 그래서 저의 레벨은 지금 78렙이 됐어요. 그리고 아이템도 하나 팔았거든요. 하나 팔면서 돈도 5천만 골드가 모였습니다. 요번에는 제가 이제 은근히 많은 분들이 모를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 디스코드 거래방에 들어가시면 생각보다 elixir를 그냥 생각 없이 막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 엘릭서 중에서 이렇게 앞에 위크 뭐 이런 식으로 뭐 약한, 강한 뭐 이런 형용사가 붙는 elixir가 있고, 이것처럼 아무 형용사 없이 그냥 있는 elixir들이 있어요. 이런 elixir들 중에서 좀비나 뭐 스켈레톤 이런 애들에게 데미지를 뭐 증가한다 이런 종류의 엘릭서 말고 크리티컬 데미지를 올려준다거나 크리티컬 확률을 올려준다거나 뭐 이런 elixir들이 있는데, 이 거래방에 가서 확인을 해보면 이런 elixir들이 하나에 막 적게는 최소 100만 골드에서 높게는 600만 골드까지 해서 팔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한번 팔아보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판다고 올려놨으니까 아마 필요한 사람들이 말을 걸겠죠. 이런 elixir들을 가장 쉽게 구하는 방법은 바로 여기 지옥 물결이거든요. 지옥 물결에서 수수께끼 상자를 열면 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지옥 물결에 이제 잉걸불의 문양을 이렇게 먹어서, 그리고 그 겸사겸사 주변에 있는 이제 사이드 퀘스트도 좀 할게요. 제가 여기 이 지역 명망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이드 퀘스트를 해서 명망을 좀 얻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옥의 물결 하면서 사이드 퀘스트 하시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명망 작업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수수께끼 상자를 열어보자. 짜자잔. 이러면 여기 보이듯이 상당히 많은 엘릭서가 떨어지죠. 사실 이 수수께끼 상자 말고 다른 상자를 뭐 그냥 열으셔도 얻을 수 있긴 한데 수수께끼 상자가 가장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당연한 얘기긴 해. 가장 인걸부를 많이 쓰니까 수수께끼 상자가. 그래도 좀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 다른 상자를 한번 열어보면 짜자잔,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엘릭서가. 근데 기왕이면 수수께끼 상자를 열어서 좋은 전설 아이템 먹고 이러는 게 좋으니까 보통 수수께끼 상자를 열죠, 사람들. 어쨌든 이렇게 엘릭서를 모을 수 있다는 거. 야, 이거 거의 max로 다 달렸는데? 어택 스피드도 max. 이거는 팔리겠다, 잘하면. 킵해 놓겠습니다. 팔기 위해서. 클리어. 여기 엘릭서 올린 거 사겠다는 사람이 나왔네요. 팔도록 하겠습니다. 사겠다고 하니까 총 해서 1020만 골드 맞죠? 거래 완료. 자, 이렇게 해서 1000만 골드를 벌었죠 벌써? 이게 은근히 쏠쏠하다니까 엘릭서가. 그래서 엘릭서를 무시하면 안 돼요. 엘릭서를 잘 이렇게 보관을 하신 다음에 팔면 충분히 이제 돈이 됩니다. 어이구, 그 와중에 엘릭서가 팔렸는데도 사고 싶다고 메시지가 온 사람이 있네요. 빨리 이거 팔렸다고 상태를 바꿔줘야겠다. 이만큼 엘릭서가 생각보다 잘 팔립니다. 자잘하게 돈 벌 때는 이게 진짜 짱이야. 내가 먹은 바바리안 장비도 좀 올려볼까요? 여기 있는 요 장비들 먹은 거 다 팔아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아, 업로드 했으니까 잘 팔리기만 기원하면 될 것 같은데 그동안 사냥이나 합시다. 그러면은 제가 이발사의 심장이 조금 더 필요하니까 이발사의 심장 파밍을 한번 좀 해볼게요. 한 2개 정도 먹어놓을게요. 이게 보니까 많이 필요할 것 같아. 클리어. 자, 진노의 종양 떠라. 이발사 떠라. 이발사다. 오, 운이 좋은데 벌써 하나를 띄웠어? 왜 이렇게 운이 좋지? 하나만 더 먹고 그만 먹으면 될 것 같네요. 힐, 여긴 안 떴구만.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 이번에는 과연. 가자, 이발사의 심장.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떠줘 이발사. 젠장, 딴 거 떴다. 그래도 이 보스에서라도 뜰 수 있으니까 희망을 버리지 맙시다.
킬. 근데 저 보스를 잡고 나온 아이템은 무조건 아이템 위력이 800이네. 야, 이거는 몰랐던 사실인데? 높은 아이템 위력의 장비를 파밍할 때는 저걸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아이디어 같네요. 부디 이발사의 심장 하나만. 할 수 있어. 이발사의 심장 떨굴 수 있어 넌. 아이고야 씨. 죄오는 죽음. 이발사의 심장아, 제발 너의 심장을 원해. 클리어. 심장만 나와주면 돼. 너의 심장만. 너의 심장만 나와라. 이발사 심장. 안 나왔다. 죄오는 죽음의 심장 최상급 옵드긴 했네. 필요는 없다는 거 근데 씨. 다 필요 없고 이발사의 심장만 있으면 되는데. 하나 떴다. 이것은 오, 떴다. 이발사. 진짜 기분 좋다. 그래도 4번 돌아갖고 2개 떴네요. 재수 없으면 하나도 안 나온다고. 마침 또 지옥의 물결이 열렸네요. 비약을 가장 빠르게 모으는 방법은 이 지옥 물결을 하는 거고, 던전을 돌다 가도 충분히 비약이 떨어지기는 하는데 진짜 떨어지는 확률이 낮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좀 빠르게 비약 파밍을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지옥 물결만한 곳도 없죠. 왜냐면은 상자를 열 때마다 비약을 주니까. 그리고 지옥 물결에서 많이 얻을 수 있는 마귀 장미라는 이 재료가 있거든요. 전설 아이템을 마법 부여할 때는 이 마귀 장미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돌면서 저 마귀 장미 재료도 얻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 파밍이기 때문에 지옥 물결에서 사냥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돈을 좀 벌고 싶다면. 상자 오픈. 아, 처치 비약 떴네. 딴 거 떠야 더 좋은데. 수수께끼 오픈. 제발 좋은 거 떠라. 오호, 무운의 비약. 무운의 비약이 괜찮았던 것 같은데. 상자 오픈. 신성 하나. 역시 수수께끼 상자가 가장 좋네요. 이게 안 뜰 때도 있구나. 그냥 상자에서는 비약이 안 뜰 때가 있네요. 지금 여러 번 테스트해본 결과 수수께끼 상자는 무조건 4개 이상 주는 것 같은데 그냥 상자는 좀 운에 달렸네. 수수께끼 상자 오픈. 과연 아, 안 좋은 쓰레기 비약만 잔뜩 떴네. 운도 안 좋지. 확실히 비싸게 팔리는 비약이 잘 안 뜨는구나. 하긴 잘 뜨면은 비쌀 이유가 없죠. 잘 뜨는데 비싸면 웃긴 거긴 하지. 하나 더 오픈. 비약 떠라. 이번에도 안 좋은 것만 떴네요. 비약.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3분밖에 안 남았어. 지옥의 물결. 마지막 상자. 좋은 거 줘 제발.
젠장, 아예 안 좋네 비약을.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었네요. 돌아갑시다.
A few moments later.
그 사이에 또 엘릭서를 구입하겠다는 사람이 나왔네요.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션을 엄청 많이 파는데 요거랑 요거랑 팔아보자고. 일단 약한부터 팔고 이렇게 무운의 비약, 야만성의 비약 이렇게 팔면 될 것 같은데. 네, 제한 확정, 거래 수락. 이 거래로 한 1300만 골드 정도 벌었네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비약이 은근히 짭짤하게 돈이 들어오니까 여러분들도 돈이 필요하실 때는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하면서 7800만 골드, 야, 10억 골드까지 한참 남은 것 같긴 하지만 한번 계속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